좀 더 정확하게 재어보면 거실 기준으로 서남서, 그러니까 정남향, 정남향에서 서쪽 방향으로 육십 도 정도 기울었단 말이에요. 칠십사 에이와 팔십사 에이, 또 칠십사 씨와 팔십사 씨는 닮은 꼴입니다. 칠십사 에이의 현관 옆에 신발장 두 개 있고 여기 기둥이 있는데 반면 팔십사 에이는 그 위치에 기둥은 없고 팬트리가 있군요. 해링턴 스퀘어 신흥역의 평면도가 올라왔습니다. 평면도 자세히 보면서 방향, 구조, 조망, 특징 등을 살펴보겠습니다. 정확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. 단지가 이렇게 길쭉한 모습인데 이런 모습이에요. 일 단지가 신흥역과 연결되어 있습니다. 제가 오구 에이부터 D, 칠십사 에이비씨, 팔십사 에이비씨를 구조, 방향, 특징을 표로 정리해 보았는데요. 하나씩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구부터 평면도 살펴보면 오구 에이는 사백삼십구 세대 중 삼백칠십삼 세대인데 포베이 판상형입니다. 북쪽이 위쪽으로 가도록 단지 배치도를 돌려놓았습니다. 정확하게 방향을 분석하기 위해서 방향 표시에 맞도록이요. 이 단지는 전체적으로 모두 방향이 똑같은데 모두 남동 아니면 남서죠. 그런데 남동 방향, 이 남동 방향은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남남동입니다. 정남향에서 남동이라면 이렇게 사십오 도 기울인 것이 남동 방향인데 그보다 더 남쪽에 가깝습니다. 남동 방향은 남남동이고 남서 방향은 서남서입니다. 정남향에서 서쪽으로 남서보다 좀 더 기울었어요. 그래서 방향으로만 본다면 남쪽에 더 가까운 남동 방향이 더 좋다고 볼 수 있겠어요. 각을 한번 재어볼까요? 사십오 도보다 얼마나 적은지 좀 더 정확한 각을 보기 위해서 정면을 직각 방향으로 이렇게 보고 있다고 하면 이 각이 얼마나 되는가 보겠습니다. 각을 재어볼까요? 이렇게 각의 크기 측정하게 되면 각의 크기가 약 삼십 도 나왔습니다. 삼십 도. 그러니까 정남향, 정남쪽에서 사십오 도라면 남동 방향이겠지만 삼십 도니까 남쪽에 더 십오 도 정도 더 가깝죠. 십오 도라면 매우 큰 각도입니다. 반면에 그렇다면 이 남서 방향은 남쪽에서 서쪽으로 사십오 도보다 십오 도 더 기울은 육십 도 방향이 되겠죠? 서남서가 되겠습니다. 이 남서 방향을 보고 있는 이 방향, 이것은 서남서가 되겠습니다. 서쪽으로 좀 더 기울인 서남서요. 그래서 이 단지는 전체적으로 남동 방향이 남서 방향보다 좋다고 볼 수 있어요. 남향에 가까우니까요. 그래서 오구 에이는 일 단지에도 있고 이 단지에도 있는데 남남동 또는 서남서입니다. 일 단지는 모두 서남서 방향이고 이 단지는 남남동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구 에이를 청약했을 때 이 단지가 되면 방향은 더 좋을 것이고 일 단지가 되면 역과의 거리가 가까우니까 좋겠죠? 오구 비, 오구 비는 타워형입니다. 오백십일 세대 중 사백오십일 세대 일 단지와 이 단지에 배치되어 있습니다. 오구 씨 역시 타워형인데요. 오구 씨는 이 가족실이 있다는 특징이 있군요. 작은 방이기 때문에, 작은 방이기 때문에 결국 수납 공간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침실 삼에 창이 양쪽에 나 있다는 특징이 있군요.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이 단지에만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구 씨를 청약했을 때는 이 단지에 당첨이 되겠습니다. 정확한 방향을 보기 위해서 오구 씨의 평면도를 위치에 맞게 돌려놓았습니다. 오구 씨는 이런 방향이에요. 거실 기준으로 보면 이쪽 방향, 남서, 서남서 방향입니다. 좀 더 정확하게 재어보면 거실 기준으로 서남서, 그러니까 정남향, 정남향에서 서쪽 방향으로 육십 도 정도 기울었단 말이에요. 모두 위치는 같습니다. 이백일 동, 이 동, 삼 동, 사 동에 같은 위치에 일 라인에가 있습니다. 침실 삼에서 보면 이쪽에 창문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단지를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침실 이와 삼의 창문은 북서 방향으로 나 있습니다. 오구 디 구십육 세대 중 육십이 세대인데요. 타워형입니다. 침실 삼에 양쪽 창이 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. 일 단지에만 있습니다. 오구 디에 청약했을 때는 무조건 일 단지입니다. 일 단지라는 장점이 있겠습니다. 그리고 방향도 남동 방향이군요. 모두 다 타워형이지만 거실 기준으로, 이 거실 기준으로, 거실 기준으로 남동 방향입니다. 남남동이죠. 칠십사 에이는 포베이 판상형입니다. 알파룸이 있다는 특징이 있고요. 그리고 백일 동에 백일 동의 이십육 세대입니다. 백일 동의 이십육 세대가 십사 층까지 남아 있습니다. 사십사 세대 중 이십육 세대인데 십사 층까지 남아 있어요. 그보다 더 높은 층은 조합원이 가져갔습니다. 방향은 모두 남동 방향입니다. 칠십사 에이를 청약해서 당첨된다면 백일 동이라는 장점, 남동이라는 장점이 있겠습니다. 칠십사 비 타워형입니다. 침실 삼에 양쪽 창이 나 있습니다. 칠십사 비 역시 백이 동, 백삼 동 일 단지에 모두 있고요. 십오 층까지 남아 있습니다. 방향도 남동 방향이죠. 거실 기준으로. 칠십사 씨는 이렇게 길쭉하게 되어 있지만 침실과 거실이 모두 한쪽 방향을 보고 있는 포베이 판상형입니다. 그런데 단 주방에 창이 없습니다. 따라서 맞동풍이 되지 않는 구조예요. 그 이야기는 이쪽에 다른 건물이 붙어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대체로 칠십사 씨에 있는 위치는 일반적으로 타워형을 설계하는데 판상형이 인기가 있다 보니 판상형으로 설계를 하였어요. 어쩔 수 없이 주방창은 없습니다. 일반적으로 이렇게 귀퉁이에 있는 타워형이 앉는 자리죠. 그런데 포베이 판상형으로 방향은 남동 방향이고요. 이쪽 주방에 다른 건물이 붙어 있기 때문에 주방창은 낼 수 없었습니다. 십사 층까지 남아 있고요. 맞동풍이 되지 않는 포베이 판상형입니다. 일 단지에 있습니다. 칠십사의 경우는 모두 일 단지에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. 팔십사 에이 포베이 판상형이고 알파룸이 있죠. 방향은 남동 아니면 남서, 남남동 아니면 서남서입니다. 방향은 남동향이 더 좋다고 그랬어요. 남남동이므로. 그런데 이쪽 백십 동의 서남서 방향은 바로 도로를 보고 있지 않다는 장점은 있겠습니다. 조금 더 덜 시끄럽겠죠? 팔십사 비입니다. 타워형이고요. 알파룸이 있습니다. 남동 또는 남서 방향입니다. 팔십사 씨 역시 칠십사 씨와 마찬가지로 포베이 판상형인데 맞동풍이 되지 않는 구조입니다. 백사십이 세대 중 오십사 세대 포베이 판상형이니까요. 백십 동은 남동향, 나머지는 모두 남서향, 서남서입니다. 맞동풍이 되지 않는 포베이 판상형 팔십사 씨였습니다. 다시 정리한 표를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여기서 칠십사 에이와 팔십사 에이, 또 칠십사 씨와 팔십사 씨는 닮은 꼴입니다. 한번 확인해 볼까요?
거의 같죠? 숨은 그림 찾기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칠십사 에이의 현관 옆에 신발장 두 개 있고 여기 기둥이 있는데 반면 팔십사 에이는 그 위치에 기둥은 없고 팬트리가 있군요. 신발장 대신 팬트리가 있습니다. 그 외에는 다른 점을 찾지 못했습니다. 크기만 약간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이번에는 칠십사 씨와 팔십사 씨의 차이를 보겠습니다. 침실이 다 같은 위치에 있고 서로 마주보고 있죠? 현관 옆에 칠십사 에이에는 큰 기둥이 있는데 반면 팔십사 에이에는 현관 옆에 팬트리가 있고 기둥이 조금 더 작습니다. 그리고 다른 차이점은 발견하지 못했습니다. 사이즈가 약간 차이는 있겠지요.